캄보디아에서 한국인 20대 대학생이 고문 끝에 숨졌지만 그의 시신은 두 달이 지나도록 아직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A씨는 지난 7월 박람회에 다녀오겠다며 캄보디아로 떠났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후 가족에게 한 통의 협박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사고를 쳤다. 돈 5천만 원을 보내라. 전화 속 목소리는 한국계 중국인 말투를 쓰는 남성이었습니다. 가족은 즉시 경찰과 외교부에 신고했지만 A씨는 결국 캄포츠 보코산 인근에서 고문으로 인한 심장마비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그가 끌려간 곳은 보이스피싱 조직의 감금 캠프로 알려진 지역. 이들은 피해자들의 여권과 휴대폰을 빼앗고 탈출을 막기 위해 전기 고문과 폭행을 일삼습니다. 피해자는 한두 명이 아닙니다. 2022년엔 20건 남짓이던 캄보디아 한국인 납치 신고가 작년엔 220건, 올해는 8월까지만 330건에 달했습니다. 정부는 뒤늦게 해당 지역에 여행경보 2단계 여행가제를 발령했지만 이미 피해는 커지고 있습니다. 현지에선 여전히 빚을 탕감해주겠다, 고액 아르바이트 같은 말로 한국 청년들을 유인하고 있습니다. 유족들은 여전히 시신 송환을 기다리며 국가가 더 강력하게 나서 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문제 개인의 부주의일까요? 아니면 국가의 대응 부재 때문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